수리공, 어, 뭐야, 안 되네?
안 되네.
수리공이라고 써있나봐.
어, 만료일.
어? 나 걸렸어.
만료일 때문에 안 됐나봐.
음.
서류가 만료돼서 통과시킬 수 없습니다만.
그냥 통과시켜달라고.
뭘 그냥 통과시켜줘. 아오지 갈 걸 면한 줄 알아. 다음! 여권 제출하시라우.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아, 직장을 구해서 말입니다.
오, 타이완. 기술. 오, 됐.
이게 뭡니까? 어허라.
동맹훈씨, 동훈맹씨. 고, 만료일. 맞고, 세달업무. 맞고, 맞고, 맞고. 리쿠커가 그거 꼭 연락해 보시라우. 그래야 내가 돈을 받을 수가 있어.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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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날래 날래 오시라우.
다음.
날래 날래. 이거 왜 이렇게 느려? 날래 날래 오시지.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아, 지나가는 중입니다.
궁복철씨. 남궁복철씨.
남궁복철. 광주. <laughs> 어, 남궁복철씨.
남궁복철이네.
공복철.
어, 맞겠지? 서류를 챙기시라우. 다음! 여권 제출하시라우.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어, 친척을 만나려고.
윤삼김씨.
글쎄, 몇 달쯤이겠군.
레닌그라드. 어, 뭐지?
어? 그, 중국을 위하여! 남복철, 그, 남, 남, 남. <laughs> 어, 그분 테러했어.
남복철씨. 반동분자의 공격으로 검문은 급히 마무리했습니다. 수상한 남자가 다시 돈을 가져왔습니다. 체크 피씨가 없을 경우 돈을 태워버립니다.
각시탄의 선물 빼버려.
오, 이천이나 주는데. 돈 낸 줄 알았는데. 아, 십일보다 남방미가 나아.
맞아.
또 다른 폭파범이 국경을 넘어오다 미국 심사가 치밀하지 못해.
국가검열성의 새로운 감독관이 들어서다.
노동하러 가기. 주체 칠십이 년 십이월 오일. 아, 힘들어. <coughs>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국가검열성 공식 공고. 검문관.
새 감독관이 외국인들에 대한 정밀조사 수준이 좋지 못하며 불만을 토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앞으로 모든 외국인, 어, 입국자들은 최근에 몸무게, 키, 외모 등을 담은 신분 보충 증명표를 가져와야만 합니다.
기정집의 문서장이 갱신되었습니다.
위대한 수령동지를 위하여.
다음.
힘들면 아우지로 가시죠.
네?
그래, 힘들면 아우지 가.
아우지로 가라니. 너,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체류기간은?
어우, 벌레.
칠십.
따이안.
타이완 가오슝 있었어.
여러분, 저희 이레 게임 수다 방송 혹시 추천이랑 즐겨찾기 안 해주셨으면은 지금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리쿠커가 당신을 리국을 해도 되겠어. 다음. 아, 도장 달랐어요?
아니, 안 틀렸어.
안 틀렸는데?
<laughs>
여권 제출하시라. <coughs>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체류기간은? 정치국이 맞아 이거.
어,
음흠, 하노이 여자.
하노이. 음,
오, 맞고, 맞고, 어? 만료일 맞고, 육십일 킬로그램 맞고, 키 맞고.
맞아. 음,
리쿠커가 문제 일으키지 마시라. 우리 문원준 씨 빨리 찾아야 되는데. 다음!
문원주.
아니, 당신은?
아, 좋은 아침이라오, 동무.
돈은 준비됐겠지?
두 명을 체포했다오.
돈을 내놓으라고.
전과금은 짭짤하게 벌었네.
아니, 두당 오 원이라면서 지금 한 명당 오 원.
충분하지 않지만 말이다오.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동무가 좀 더 힘써주게나.
동무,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고! 사람 말 무시하는 거야?
다음.
다음! 여권 제출하시라.
어, 김창학씨.
조선 사람. 이거 얼굴이 이상해.
찌그러졌어. 데이터 일지.
아, 찌그러진, 이게 원래 찌그러진 얼굴이었어.
<laughs> 어,
칠십사 맞고. 어? 당신, 여권의 입국 만료일이 다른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딱 걸렸어. 인세상의 문제겠지?
인세상의 문제는 무슨 인세상의 문제야? 다시 발급받아오시라오. 다음!
리젠트.
여권 제출하시라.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일자리를 구했다오. 민머리? 뭐야, 민머리인데? 설명이?
어, 그러네. 이거 가발이야? 동무 기록처럼 보이진 않습니다만.
아, 바뀔 수도 있지.
손가락 무늬. 당신 가발 쓴 거야?
여기 있다오.
오, 맞네.
음흠.
가발이네, 진짜. 죄송합니다. 가발인진 몰랐습니다.
음, 맞아.
어?
어?
그냥 찍어주면 돼.
됐었나?
음. 안 됐나?
모르겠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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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분증.
아니, 이것도 주려고.
어.
제조업은 안 되네.
이상한 <laughs> 애미나 이러구만. <laughs>
아!
이보, 이보게나 공인증을 잃어버렸네.
여권 제출하시라.
다른 실에서 훔쳐간 모양입니다.
그렇군.
시합을 새겼으니 집에 돌아가 봐야 하는데.
시끄러워. 빨리 이걸 가져가도록 해.
몇 년간 지니고 다녔는데 동문과 같게나. 이런 젠장.
난 지금 벌금을 받게 생겼어.
우승기를 돌려주라우. 깨갔나. 함도에게 말해봐야겠군.
자음! 여권 제출하시라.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노동하러 왔지.
오, 기술직이야. 단발머리 맞고 육십삼 킬로그램.
아, 임복김?
인복김 광저우 맞고 기한도 괜찮고.
마, 아, 맞구나. <laughs> 음.
다 맞아, 다 맞아. 다 맞아, 다 맞아. 이거 하나 주고.
이게 뭡니까? 어허.
오씨. 리쿠커가 그건 다 내, 내, 나에게 돈이 되는 그런 거야. 빨리 연락하라우. 그곳으로 빨리빨리 연락을 해. 여권 제출하시라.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항공산업.
직장을 구해서 말입니다. 음, 일 년째입니다.
이거 안 줘지네.
항공산업.
형렬배.
스튜어디스인가?
짧은 곱슬머리. 남자라든지 설마?
남자. 띠띠띠. 맞아.
맞고 십일월 이십이일 정치국 맞고 노동하고서에도 도장이 있는데 저거 한번 확인해볼까?
음. 그게 틀릴 수도 있어.
맞아.
오케이.
리쿠커가
어? 이름 달라요?
왜?
배영렬, 김영렬?
아 진짜?
<laughs> 이, 이미 줬는데?
안돼!
여기다 이 국화막 찍어. <laughs>
리쿠커브! 리쿠커브야! 당신 리쿠커브라고!
어, 제발, 제발.
리쿠커브란 말이야! 잘못 본 거길.
아! 성명 유효하지 않음.
아니야, 아직 벌금은 아니니까.
그래, 맞아. 이제, 이제 잘하면 돼.
여권 제출하시라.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만날 사람이 있다오. 응, 몇 주 정도겠군. 신분 확인서는 끔찍하구만. 발급받기도 어려운 부드러운 기간도 짧으니완 조선놈으로 점점 깐깐해지는걸? 무슨 생각으로 국경을 해방한 거야?
뭐라 그랬지?
몇 주 정도.
어? 저 몸무게랑 그게 없는데?
그러네.
외국인은 신분 증명표를 내야 합니다만.
그런 건 받은 적도 없는데?
그렇다면 입국할 수가 없지. 빨리 돌아가시라오. 날래날래 남조선으로 도시, 돌아가시라오.
통하지 않겠지만 말입니다. 돈으로 매수하는 게 더 낫겠군.
돈을 주시라오. 그럼 내가 보내드릴 테니까 돈을 주시라오. 한 열 장 정도 주시라오.
아, 지나가는 길입니다.
V자머리 맞아.
어? 음, 이 주 정도겠군.
팔십오 킬로그램, 백칠십오 맞아. 타이베이 있어. 타이완에. 지나가는 길이라고 했나?
음. 지나가는 길.
어? 지나가는 길은 통과인데? 이건 방문으로 되어 있어.
뜻뜻뜻.
방문 목적이 진술과 일치하지 않습니다만.
어? 미안하군. 만날 사람이 있다오.
야, 이씨. 당신 이렇게 하다가는 혼나는 수가 있어. 어? 이거 잠깐만.
어, 봐야 돼. 입국 허가서.
문서. 어, 맞구나.
아, 맞아, 맞아. 아. 입국 허가. 입국 허가.
리쿠커가! 다음! 날래날래 오시라오. 빨리빨리. 날래날래 오시라오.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음, 노동하러 왔지.
코수염, 체류기간은?
음, 일 년 정도겠군.
수복강, 수복강, 광저우.
업무, 노동 맞고.
어? 여권 번호가 표기된 것과 다릅니다만
틀려?
불일치하는 사항이 있습니다.
아, 그냥 통과시켜달라고.
아오지! 당신 아오지야! 그래봐야 난 오 원밖에 못 받겠지만 그래도 오 원이 어디야?
어? 무슨 일입니까? 날라날라 나오라오! 아픔 국물.
아, 뭐 밥 한 번 안 먹었다 아파 얘는. 아들이 너무 약해.
어, 그래도 딱, 딱, 닦는다.
이게 뭐야? 꽃돈?
꽃돈이 뭐야? 아까 걔가 준 거다.
아, 꿀껌 먹은 걸 꽃돈이라고 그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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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가 봐.
역시 범죄자의 피난처, 조선이 좋지 못한 평판을 얻다.
소비에트 내부 고발자 따위안노의 망명을 거절당하다.
노동하러 가기. 주체 칠십이 년 십이월 육일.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국가검열성 공식공고 검문관.
지안성에서 우리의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이제 매일 공고에 수배 중인 세 명의 국제흉악범들이 실리게 될 것입니다.
입국자의 얼굴을 대조하여 의심이 가는 즉시 아오지로 보내버리시오.
위대한 수령동지를 위하여. 오케이.
다음! 빨리 날래 날래 오시라우. 지금 돈이 없어. 여권 제출하시라.
어?
오! 바로, 바로 딱 걸렸어.
이 사람 불일치 발견.
취조. 낯익은 얼굴입니다만.
대기라 수다 떨 생각 없다우.
아오지. 나도 수다 떨 생각은 없어서.
범죄자라고.
그래, 당신은 범죄자야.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아오지 가서 한번 열심히 일해보라. 다음! 여권 제출하시라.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지나가는 길입니다.
체류기간은?
이제 이제쯤입니다.
오호.
용칠박.
용철민.
뭐야? 이름 다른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이름과 다르게 표기되었습니다만.
이름이 두 개라우.
손가락 무늬를 한번 찍어봐야겠어. 아, 맞네.
가명. 음, 맞아, 맞아.
맞네, 맞네. 생여분 짧은 머리, 팔십오 킬로그램, 칠십, 아, 팔십이. 오케이. 십이월 십이일.
이렇게 맞고.
다 맞아, 다 맞아.
리국, 어,
입국을 허가합니다. 다음! 여권을 제출하시라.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다른 지역으로 가려고.
체류기간은?
음, 이 주 정도겠군.
백용호. 백용호 맞고. 어? 여권 번호가 다른데.
네네, 딱 걸렸어.
등록번호가 다릅니다만.
아, 다시 확인해보라우.
아오지. 기다리 마시라.
어, 무슨 일입니까?
당신 아오지로 이제 이송될 거야.
날라날래 나오라우!
다음! 날래 날래 오시라우. 날래 날래. 여권 제출하시라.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아, 일자리를 구했다오.
기술.
한 달? 어? 이게 뭡니까? 어허.
맞고.
은춘김.
어, 맞아, 맞아.
짧은 곱슬 머리도 맞고.
어, 다 맞아, 다.
음. 리쿠카가
리쿠커가! 문제 일으키지 마시라. 다음! 여권 제출하시라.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지나가는 길입니다.
체류기간은?
이틀 정도입니다.
사인샨다? 어? 소베트에 사인샨다가 있었나?
확인.
소베트. 없어.
없어.
이거 소베트에는 사인샨다가 없습니다만. 발급 도시가 불일치합니다만.
대체 뭐라는 건지 원.
아오지. 잠시만 기다리시라우.
뭐하는 겁니까?
아오지로 호송될 것이옵니다.
나오라우!
날래날래 나가시라우. 그 다음 날래날래 들어오시고. 날래날래 날래. 나 지금 돈이 없어. 려권 제출하시라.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여기에 살려고.
미친 거 아닌가? 탈모 진행 중이야? 탈모인데 그냥? 이민 무기한 십일월 십팔일 구일.
어?
어? 그러네. 아, 이거 이거. 불일치 발견. 취조. 자세히 여쭤볼 게 있습니다.
내기랑 수다 떨 생각 없다우.
아오지. 기다리 마시라우.
음, 무슨 일입니까?
아오지로 호송되는 거야.
날라날라 나오라우!
빨리빨리 나가라우. 다음.
이런 개감나 자고가 있었네.
려권제.
서류를 돌렸으면 좋겠구만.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아오지.
아오지. 뭐 하는 겁니까?
당신 아오지로 가는 게야.
나오라우!
다음. 날래날래 빨리빨리. 오, 조선 사람이네.
김철재
여자 남포 사람. 팔월 십팔일. 이걸 몸무게를 잘 봐야 돼.
육십사 맞고.
리크커가. 아, 근데 이거 다 있어야 되나? 외국인만 있어, 있어야 되는 거였나?
외국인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거?
아, 외국인이네.
어.
위대한 수용동지를 위하여. 다음. 어, 힘들다. 려권 제출하시라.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다른 지역으로 가려고.
체류기간은?
아마 십사 일쯤 일어나.
부산요. 어? 근데 저기 없어.
그러네. 외국인 저거 없네.
리크커 가서가 없습니다만.
그게 필요한지 몰랐어.
몰랐으면은 남조선으로 돌아가야지.
리, 리꾸까부!
리크커부. 다음. 조선인 동물을 환영합니다. 여권을 제출하시라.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신앙하는 중입니다.
당신 얼굴이 이거 어떻게 된 거지? 당신 얼굴이 완전히 다른데?
사진이랑 달라. 지조.
생김새가 전혀 다릅니다만.
왜 그런지 모르겠군. 딱 봐도 나잖아?
당신이랑 전혀 다르게 생겼는데 어떻게 당신이야?
어?
어? 달라 달라.
달라.
당신 이거 손도장도 다른데? 신원을 알긴 할 수 없습니다만.
그냥 통과시켜 달라고.
아우지, 당신 아우지라고 빨리.
뭐 하는 겁니까?
날래 날래 나가! 지금 이러고 있지 말고 날래 날래 나가라고.
나오라우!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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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날래 날래 들어오시라오.
여권 제출하시라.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조선을 지나가려고. 아마 이틀 정도겠군.
레니그라드는 맞고. 어? 어, 어, 어. 입국 비자의 만료일이 이거 지난 것 같은데 만료된 서류입니다.
뭐라고 그럴 리 없다우. 얼마 전에 갱신했다고.
당신에게 얼마 전이랑은 한 삼 년쯤 되나 보지. 입국 거부야. 빨리 돌아가도록 해. 다음 날래날래 들어오시라우. 날래날래.
왜냐면 아오지를 보내면 돈을 벌 수 있잖아요.
네. 돈을 줘요. 아오지를 보내면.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어? 서방?
서방과 함께 살고자 하지.
어? 뭐라고?
저것도 없어. 여권, 여권이 없어.
리어권도 없는데 당신 서방이라? 혹시 그, 어? 외국에만 있다는 그, 어?
아, 여기 있다우.
게이?
여. <laughs> 여.
당신 이거 성별이 잘못된 것 같은데?
불일치 발견.
성별이 어떻게 되십니까?
무엇 때문에 그러는데?
당신 얼굴을 봐서는 아무리 봐도 이런, 어? 류여성 동무가 아니야.
띠디딧. 아, 역시 남자였어.
서류에 잘못된 표기사항이 있습니다만.
뭐라 해야 할지 모르겠군.
아오지야 당신.
이, 이건 또 뭐야?
아오지로 가는 거지 뭐긴 뭐야. 딱 보면 모르나?
나오라우!
날래 날래 나가라우. 다음 날래 날래 들어오시라우. 날래 날래. 여권, 여권을 제출하시라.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여기에서 살려고.
서세펑씨. 더자 무기한
짧은 두머리.
구불머리 맞는 건가 이게? 아, 이게 맞는 거구나.
맞아.
다 맞는 거 같은데?
음.
체중 오십팔 킬로그램 맞고.
일곱 허가 끝났다.
리그커가!
아, 마지막이군.
네, 여기까지 하고 다음 게임으로 넘어갈게요.
어.
저희도 힘들어. 목 아프다.
십사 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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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 십 원이나.
와, 공급이 많이 올랐어.
수면!